아, 뭔지 알겠다. 이렇게 액땜을 해놓고 리디거 터트린 다음에 <clears throat> 바로 좋은 거 주려고, 그치? 아이템 가게에서 한 10조짜리 주려고, 맞잖아. 역시 정무형은 큰 그림이 있다니까. 바로 들어가자. 오케이, 이거지? 밤하늘 상자. 여기서 김민재, 토티, 오카 10조짜리인가? 1조짜리인가? 그거 나오는 거 봤거든? 그 정도면 리디거 터진 거 뭐 나는 잊어버릴 것 같아. 정무형 한번 가자. 대한민국 LW 손흥민? 22챔스 손흥민 얼마야? 880억. 오, 잠깐만. 귀속이네. Fc온라인 5 나올때까지 숨 참는다.